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톰윈드 패치 이후로 돌아온 재범티비의 임재범이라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무과금 덱은 신카드 단 2장 쳐넣은 로브냥꾼 되겠습니다.
내 분노를 피할 수는 없.
상대 도적인데 아마 미라클일 것 같아요. 그 목조르기라는 카드를 사용해서 벽보고 듀얼하는 덱인데, 자, 혼내줍시다. 명치를 패서. 자, 수습생만 들고 갈게요. 도끼는 노루토끼가 잡혀있으면 들고 가는데 굳이 이 매치에서 상대 하수인을 정리할 일이 없기 때문에 내가 먼저 하수인을 깔아준다는 느낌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내 마법을 보여줄 시간이네.
퀘스트 걸 수도 있고 미라클일 수도 있고 둘 중에 하나죠. 이러면 그거죠. 미라클. 자, 여기서 선택인데 지옥아기를 내는 것도 방법인데 지금 1코가 붙어가지고 여기서는 버프하고 제일 센 플레이로 갑시다. 악마의 법까지 내서. 지옥아기는 어쨌든 좀 시간을 주는 거니까. 이 코스트에 나올 만한 건 사실 문어로봇 정도가 있겠지만 문어로봇은 얘한테 잘리죠. 한 번에. 상대가 지금 뭘 하기도 난처한 상황.
생각해보자.
3코스트 SI7 속공 정도가 있겠네요. 가장 좋은 플레이는. 기습 쓰네? 이건 뭐지? 기습에 여기다 뭘 썼는데? 사기? 이러면 주문 하나랑 하수인 하나 들어왔고, 야, 로브 좋죠. 로브 좋지. 로브 너무 좋죠. 거의 지금 상황에서 최고의 드로우 아닌가? 근데 물론 도적은 이제 법사랑 다르게 주문 외에도 정리할 수단이 있어서 막 이겼다 이런 느낌은 아닌데, 그래도 어쨌든 상대 필드에 아무것도 없는 상황이니까 까다로운 건 맞죠.
생각해보자.
다음 턴에는 이제 고리대금 상황, 이건 이제 필드 어떻게든 잡아야 되니까 이거 나온 거고, 이러면 동전 받은 걸로 코뿔소 내는 게 제일 좋아 보이죠? 다만 그렇게 되면 상대한테 동전 2개 주는 게 조금 짜증나긴 해요. 그래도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그게 최대 데미지 플레이니까. 이제는 사실 저거 벽대기이기 때문에 제 손을 조금 떠났어요. 상대 지금 동전 3개 들고 있거든요. 초반에 받은 거랑. 그럼 동전 동전 한 다음에 가젯장 경매이 나오고 빙글빙글 그런 것도 가능은 해요 지금. 야, 이러면은 다음 턴에 내가 얘를 죽이느냐 못 죽이느냐로 결정이 나겠네. 이거 다 줄여 들어가지고 지금.
과출력 가동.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진짜. <laughs> 저 다음 턴에 죽을 것 같은데. 어? 오! 일단 이건 데미지 줄 수 있죠? 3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거 두 개 내느냐 영능 섞느냐인데, 얘는 어차피 다 다음 턴에 때리는 건데 다 다음 턴까지 게임이 갈 것 같지 않아. 일단 교전 수련사 내야겠죠. 그 다음에 이거도 내자. 뭐 안 낼 이유도 없고. 근데 이게, 아, 오케이, 이겼다.
무의미한 판단.
아유, 교단 수련사 빨로 이겼네. 방금 전은 운이 좀 좋았다. 자, 상대가 다음 턴에 교단 수련사 안 맞았으면 제가 죽었을 수도 있어요. 이 게임이 좀, 아실 분들 아시겠지만 많이 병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벽덱으로. 어쨌든 다음 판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만났습니다. 바로 그 녀석이죠. 등급 전에 그 녀석.
지식은 곧
사실 얘 잡으려고 로브냥꾼 하는 거거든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정의구현. 다 빼야겠죠? 다 빼고 교단 수련사, 수습생, 로브 이런 카드들이 필요한데, 오케이, 로브 잡혔어요. 일단 로브 잡히면 괜찮아요. 일단 얘는 무조건 캐스트고, 노르토끼, 노르토끼, 악마의 벗. 이러면 노르토끼를 먼저 냅시다. 이게 개체수 많았을 때 여기서 컹컹이가 아니라 그 뭐죠? 크오레. 공격력 버프 나오면 좋으니까. 여기까지는 뭐 그거고 예정된 수순이고, 공buff? 아, 이건 별로 안 좋아요. 이게 정리당할 텐데. 그 다음에 요거까지 냅시다. 어차피 상대는 하수인 안 내기 때문에 얘를 뭐 정리용으로 쓸 일도 없고, 그냥 1, 1짜리가 필드에 나간다는 의미로 쓰고, 룬새김 구슬 같죠? 2데미지. 태고학 탐구? 이건 괜찮은데. 불꽃. 이러면 지금 이게 비전 주문이었지, 그치? 그러니까 비전하고 했고 냉기 남았구나. 여기서는 조금 생각을 해야 돼요. 뭘 생각을 해? 로브 내자. 물론 얘를 이제 못 쓰는 건 있어요. 근데 로브는 빨리 나가야 돼. 최대한. 얘를 내고 다음 턴에 로브를 한다? 그럼 얘네가 다 죽어 있을 거야, 아마. 야, 이거 또 바로 이렇게 1차 퀘스트 깨버렸고, 이거 아마 얼음 보호막일 텐데 이러면 또 시간 엄청 끌리거든요. 오른쪽 좀 중요한데. 지옥하기 정도면은 그래도 나쁘지 않다. 여기다 낼게요. 여기. 여기다 내자. 가운데. 어쩔 수 없어. 이거 쳐야 돼. 얼음 보호막이어도 쳐야 돼. 내가 저 22D를 깎을 수 없잖아요. 사냥꾼 뭐 주문 이런 걸로. 일단 상대가 흐름을 쓴 건 아니니까 최소한. 그거는 좋아요. 흐름은 없다, 일단 상대가.
4마나. 4마나에 할 만한 플레이가 딱히 없거든요. 동전 쓰고 샘물? 이러면 샘물 플레이인가요? 오케이. 샘물하고 여기서 이제 비밀 걸면은 거의 힘들죠. 지는? 이러면 한 턴 정도 때릴 수 있겠는데? 1코스트. 지금 핸드 10장 같은데? 9장이구나. 관통사격. 이번 턴을 노는 게 조금 뼈아프긴 한데 어쩔 수 없죠 뭐. 얘를 안 냈으면 어차피 딜을 못 넣었어요. 얘네들도. 이 째깐이들도 딜을 넣을 수 없었기 때문에 그냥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해야겠죠. 관통사격이 조금 노는 건 있다, 이 매치에서는. 먹잇감 나왔다. 불꽃 세일. 이러면 먹잇감 사라졌어. 근데 이 친구 5데미지 들어갑니다. 일단. 수습생 좋다. 잠깐만요. 여기서는 13이면은 왜 나가지? 오케이. 이건 약간 사냥꾼 직업을 골랐기 때문에 이긴 거죠? 상대가 기분이 나빠졌나봐. 두드려 맞다 보니까. 자, 다음 판 갑시다. 악마 사냥꾼. 악마 사냥꾼이면 이제 OTK 악마 사냥꾼 내지는 죽음의 메아리 악사? 요 정도? 네.
이게 내 진정한 모습인가? 사냥을 시작하지.
일단은 상대가 OTK면 어차피 제가 유리하거든요. 네, 딜 넣는 템포가 빨라서 다 모으기 전에 끝내버릴 수 있고, 그럼 어그로라고 상정을 한다면, 그러니까 중매라고 생각한다면 교단 수련사가 크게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 매치에서. 법사면은 모르겠는데 일단 노르토끼만 짚고 가죠. 이 턴에 교단 수련사 낸 게 큰 의미가 없어요. 어차피 상대가 2마나의 하수인을 낼 거거든요. 그 중매 악사라면. 그래서 교단 플레이는 그냥 2코스트에 3위짜리 던지는 플레이밖에 안 돼서 일단 1턴 영능 찍었고, 아직은 몰라요. 무슨 덱일지. 저는 제 할 거 하면 되긴 하는데, 수습세?
내 마법을 보여줄 시간이.
갑시다.
잘 보라.
여기서 OTK라면은 아마 OTK일 것 같거든요. 일단 아이디도 다 우리나라 분 아니고 OTK라면 여기서 재물의 오라. 아, 오케이. 아, 중매악사네? 이거 뽑은 건가? 아니면 아껴놓은 건가? 아껴놓은 거면 조금 지렸는데. 이러면 중매악사인 거 확인됐고, 오, 도끼. 버프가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이걸 차고, 다음 턴에 버프 영능. Mana cost 상으로는 얘를 내는 게 맞는데 다음 턴에 이 하수인들이 살아있지 않을 가능성도 있어서 여기서는 그냥 버프를 할게요. 개체수를 늘리겠습니다. 다음 턴에 1마나 들어오겠지라는 약간 양아치스러운 마인드고요. 다음 턴엔 무기끼일 것 같아요. 1마나 들어오는 게 제일 베스트겠죠? 추적만 들어와도 괜찮고 4마나 5마나에는 할 플레이 딱 정해져 있고.
님의 목소리가 들리느냐?
죽메 악사 맞죠? 지옥아귀 무기 낍시다 하고 어쩔 수 없죠 이거는.
나는 혼자 사냥.
근데 여기서는 1, 2짜리를 버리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 상대가 3코스트 속공 1뎀 주는 하수인이 있는데 왼쪽에 보이시죠? 그걸 의식을 해서 줄인다 하수인을? 별 차이 없을 것 같긴 한데 방금은 1, 2짜리 두 개 버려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저는 오른쪽에서 버프 카드, 공버프 카드 같은 거 들어오면 그러니까 악마의 벗에서 나오는 크오레 이런 거 생각했을 때는 그냥 개체수 많은 게 더 좋은 것 같아서 이거는 정리할 필요 없을 것 같고요.
단검 좋아하세요?
나는 혼자 사냥하지.
일단은 한 장 넣은 우리 똥도끼, 똥도끼로 알뜰하게 딜 넣어주고 있죠. 안광 쓰는 덱이구나. 근데 제가 악사를 해본 바로에 의하면은 안광으로 어그로를 못 막던데. 이거 벌써 17 됐잖아요. 오, 그래도 우직하게 본체.
님의 목소리가 들리느냐?
로브, 이거 두 개 다 나온 건 좀 빡친다, 이거. 이게 어그로 전에 그나마 좀 할만하게 해주는 카드인데 이걸 다 뽑네. 생존자의 재간은 글쎄요, 여기서 노르토끼를 뽑아오면 좋은데 노르토끼 아까 1턴에 썼으니까 지금 되게 코뿔소 2개, 노르토끼 하나. 이번 턴에 이 플레이를 했을 때는 템포가 밀릴 수 있어요. 무난하게. 그게 맞겠다. 네.
나는 혼자 사냥.
할 플레이가 없었어요, 딱히. 코뿔소가 이제 오른쪽에서 드로우 되는 게 제일 좋았을 것 같은데 생존자의 재간은 이래서 좀 약간 빼는 느낌이 있긴 하다.
이건 우리가 준비하던 게 아니에요.
좀 약간 손에서 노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확실히.
그냥 2뎀 넣었다고 생각하고. 근데 내 체력이 18인 게 조금 압박이긴 하다. 이 친구도 이제 8턴 되면은 그거 나올 텐데. 레 하면서 나올 텐데. 되면은 14. 영웅 능력. 아니면 사냥감 공격으로 까놓는다.
단검 좋아하세요?
일단 이건 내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영능이냐 이걸로 천벌을 깨서 교환비를 좀 보느냐, 그 정도 차이가 있을 것 같은데 깨 놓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다음 턴에 이거 재간해가지고 코뿔소를 이제 뽑아서, 물론 확률이에요. 그것도 66%, 3분의 2니까 뽑아서 얘한테 이제 박아서 뚫어댈 수 있으니까 미리 까놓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다 똑같지.
자, 해골 3 들어오는데 이거 하나 줄었고, 줄어든 카드 2장 있는데 여기서 신문관 나오면 거의 끝났죠. 신문관 여기서 얘가 본체로 가준다면? 얘가 본체로 가고, 그거 아닌데 친구야. 아, 속사가 들어가네. 이럴 때 꼭 노루토끼 들어오더라. 그래, 이게 이제 과학이야 이거는 진짜. 내고 일단 이거는 뭐 해야겠죠? 추적. 에이,
어머 이런.
좋은 수련이야. 잘 싸웠어. 행복하게.
어쩔 수 없다. 아쉽네요. 왜 졌을까? 복귀를 해보면은 로브가 이 매치에선 별 의미가 없었다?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다음 판 가보죠. 오케이, 한 번 더 만났어. 제 생각엔 마법사의 매치업에 많이 들어가는 게 영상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오만의 대가를 치르게 될.
다들 마법사 패는 거 보려고 오시는 거니까 어차피 사냥꾼 영상은 교단 수련사를 짚고 가죠.
사냥을 시작하지.
이 턴에 그냥 내면은 상대 흐름 같은 거 끊어줄 수 있으니까. 1, 2, 3 인긴 한데 이게 2, 3은 사실 이즈리얼? 이 친구는 후반에 나와야 좋은데 이즈리얼 돌진 나쁘지 않아요. 1턴에 퀘스트 걸면 2뎀 더 넣을 수 있죠. 0코스트 그건가 보다. 빙결. 이걸 여기다 써준다고? 2뎀 맞는 게 싫었나봐요? 그럴 수 있죠.
그냥 낼게요. 이런 상대할 거 영웅 능력밖에 없죠. 괜찮아요. 그냥 흐름을 못하겠다는 정도로 생각하면 되고. 근데 깨는 속도가 조금 빠른 것 같긴 하다. 이렇게 가운데에 깔아서 발화각은 좀 피해줍니다. 최대한. 상대 지금 두 개 깼죠? 비전은, 그치, 비전 마법은 너무나 좋은 게 많아서 일단 1차 캐스트는 쉽게 깨는 건 당연한 거고. 네, 이렇게 쉽게 깨는 게 말이 안 되긴 한다, 그죠? 불꽃. 이러면 두 번째 불꽃 손에 두 개 있죠? 로브 좋다. 이거는 좀 좋았다. 이제는 누적시키면 돼요. 이거 가지고 때리고 이즈리얼, 영능, 이즈리얼, 영능 막 이렇게 하면 돼요. 에펙시스 폭발. 도발만 안 나왔으면 좋겠다. 본체로 가죠. 페이스! 이러면 에펙시스 폭발이 너무 좋았다. 죽어버렸어. 호불소는 글쎄요, 큰 의미 없지 않을까? 얘가 나가 있는 게 의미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얘가 데미지를 넣을 수 있는가 그 차이인데, 나가 있을게요. 아직 이걸로 마무리하기엔 좀 체력이 많이 남아서 필드를 아직은 그래도 신경을 써야 되는 단계라고 봅니다. 아까 1턴에 상대가 빙결을 써버려가지고 필드를 잠깐 묶어놓을 수단이 좀 없거든요. 얼음보호막 이런 거는 있을 수 있는데 빙결 0코스트도 되게 5만원 했으면 두 채 올릴 수 있어가지고 이렇게 또 달리는 데가한테 되게 효과적인데, 이거 이기면 상대가 1턴에 그거 쓴 것 때문에 제가 이길 것 같아요. 냉기 남았나? 눈새김? 여기서 냉기 0코스트 안 나오면, 아, 나왔나 보다.
오늘의 승자는 너구나.
오케이. 로브발로 너 이겼습니다. 양꾼을 보면 나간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법사분들은. 일단은 한 판만 더 해보죠. 네. 빨리빨리 끝나서 좋네.
그 상대는 굴단.
흑마법사. 아마 컨트롤, 캐스트, 원턴킬 이런 쪽이겠죠?
맛보아라.
멀리건을 잘해야 돼 항상.
사냥을 시작하지.
이즈리얼은 빼고, 교단 수련사. 근데 교단 수련사도, 모르겠다. 이거 2턴에 내가지고 의미가 있나 모르겠네.
들고 갈게요. 제가 후턴이기 때문에 2턴에 교단수련사 내면은 3턴에 그 학교연령 2데미지 광역은 좀 막아줄 수 있으니까. 퀘스트. 근데 이 퀘스트 미니일 수도 있고 그냥 퀘스트 OTK일 수도 있고, 벌써 좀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 게, 이걸 내고 동전 써가지고 버프까지 바른다. 근데 3데미지 카드를 배제하는 건데 생각 좀 해보죠. 배제해야 될 것 같은데? 왜냐면 이게 이거 참아봤자 좋은 그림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사냥꾼이. 일단은 저는 그 영혼흡수 2코 3데미지 카드 배제, 2턴에 영능 눌러주길 바라는 플레이인데 없네. 오케이. 이러면 이득 보겠는데 얘로? 로브 좋다. 이러면은 어떻게 할까? 이것도 방법이긴 방법인데 본체 갑니다. 이거는 좀 잡아야 될 수도 있겠다. 로브 낼 거거든요. 아니면 이거를 쓰고, 네, 로브 내야 돼. 이거 4턴에 광분 나올 수도 있어서 로브 내고 본체 얘를 이제 정리를 하느냐, 그 차이는 좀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거 다 갖다 박고 학계연령 쓰면 2마리 죽으니까 이거는 잡을게요. 기분 나쁘게. 대처할 수단이 있는가 상대에게. 코뿔소. 얘를 내느냐인데 낼게요. 내면은 관통사격 써주면 되겠죠? 아니면 코뿔소. 얘를 아끼려고 했던 거는 요거 아껴놓으면 낸 다음에 여기다 관통사격 쓰고 이럴 수도 있어서. 이러면 먹잇감 등장했죠? 오케이. 네. 상대가 2턴에 영혼흡수 3데미지 주문 있었으면 제가 오히려 힘들었을 텐데 이거는 그냥 배제 찍어서 잘 맞춘 거죠. 네, 이렇게 로브냥꾼 신카드 단 2장 플레이 해보았습니다. 전적 괜찮죠? 네, 여러분들도 아마 이 덱으로 등급전 하시면은 원하시는 등급까지 빠르게 도달하실 수 있을 거예요. 게임 속도도 빠르고 재밌습니다. 법사 패는 맛이 있어요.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네, 다음 영상은 이제 주술사, 정령 주술사 강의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바이바이.